비트라는 채소 들어보셨나요? 빨간 무라고도 불리는 비트는 잎은 적근대와 비슷하고요. 빨간색 뿌리는 우리나라 강화 순무와 비슷한데요. 비트를 스틱 모양으로 썰어서 생으로 먹기도 하고요. 주스로 갈아서 먹기도 합니다. 유명한 에이비씨 주스의 세 가지 재료, 사과, 비트, 당근 중 하나이기도 한데요. 에이비씨 주스 만들어 볼까 해서 알아보다가 비트를 알게 된 분들도 많으시죠? 이러한 비트가 당뇨에도 좋다는 이야기 들어보셨을 텐데요. 비트에는 베타인이라는 성분이 풍부한데요. 베타인은 인슐린이 단시간 동안 다량 분비되는 현상을 방지하고 혈당이 높아지지 않도록 해준다고 해요. 또 비트는 칼로리가 낮은 음식이라 체중을 줄이고자 할 때 간식으로 많이 먹는 채소이기도 합니다. 비트는 생으로 주로 먹지만 주스, 샐러드, 생채, 수프, 전 등의 다양한 형태로 먹을 수 있으니 참고하세요. 비트가 생소할 수 있어 손질법 알려드릴게요. 비트를 깨끗이 씻어 껍질을 벗기고 적당한 크기로 자르면 되는데요. 이때 빨간색 즙이 나와서 도마에도 묻고 손에도 묻어요. 처음 손질해 보는 분들은 놀랄 수 있는데 당황하지 마시고 그때그때 물로 잘 씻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비트 먹고 건강해지세요.